그 돈 주고 사 먹을 바에 씨발 딴 거 사 먹지. 예. 여러분 2024년 갑진년 새해 복 따끔하게 받으십시오. 한 잔만. 오늘은 영상 초반부터 자랑질 좀 하고 가겠습니다. 뭐냐, 들으셨죠? 마치 제야의 종소리처럼 그 맑고 청아한 소리. 예, 정식 명칭이 글렌캐런 컷, 글렌캐런 컷, 글렌캐런 컷 크리스탈 글라스. 예, 중요한 거는 이게 왜 명품이냐.
장인이 유리 그 만들 때 아시죠? 그 봉을 이렇게 불어서 만드는.
글렌캐런 크리스탈도 장인이 직접 불어서 수제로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싼 거예요. 글렌캐런의 명품. 이것 좀 어디서 났냐. 여왕님이 한 건 해주셨습니다. 제가 정말 갖고 싶었어요. 이게 이 잔이 또 일명 생명의 물 유튜버님의 그 시그니처 글라스잖아요. 오늘의 위스키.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. 이거는 해외 직구로 약 한 15만원이면 구입할 수 있고요. 좀 말이 길어졌네요. 이 크리스탈, 아우, 발음도 더럽게 어렵네요 진짜. 글렌캐런계의 명품. 이런 비싸고 멋진 잔에 또 아무 위스키나 마실 수는 없죠. 그래서 오늘 이 잔에 마실 위스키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시죠. 바로 부커스입니다. 부커스. 오늘은 전체적으로 위스키나 그렇고 잔도 그렇고 좀 엘레강스한 느낌인데 옷이 좀, 일단 이 부커스 버번 위스키인데 마시기 전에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부커스 케이스를 보시면 부커스라는 브랜드도 이제 큼지막하게 들어있고, 또 이렇게 돌려보시면 부커노라는 사인이 기재가 되어 있는데, 이 부커노라는 사인이 원래 실제로는 full name이 프레드릭 부커노 2세입니다. 2세예요, 2세. 재벌 2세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짐빔 위스키 있잖아요. 버번 위스키. 그 짐빔의 손자이자 실제로 그 위스키 master distiller로 일을 했다고 해요. 끝. 네, 끝이고요. 이 개간지나는 크리스탈 글렌캐런과 개간지나는 부커스 버번 위스키 마셔보겠습니다. 네, 부커스고요. 새 겁니다. 배치는 2023 022, 즉 125.5 proof입니다. 62.75도, 62.75도고요. 부커스 자체가 CS cask strength이기 때문에 배치마다 도수가 틀려요. 부커스가 배치별로 이제 맛 갭 차이가 좀 심하다고 들었어요. 제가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로는 이제 2023 02 배치가 세상 맛없다고 들었는데, 그래도 부커스 아니겠습니까? 부커스 또 따겠습니다. 부커스는 밀랍이 왜 이렇게 강력하게. 부커스 또 땁니다.
오, 예. 이 부커스 mash bill은 옥수수가 75%, 밀 12%, 보리 13%.
이 비율의 mash bill로 만들어지는 건데,
Mash bill은 그 곡물 혼합 비율을 말합니다. 버번 만들 때 곡물이 들어가잖아요. 그 mash bill은 그 곡물에 대한 혼합 비율을 얘기해요. 부커스 따라 보겠습니다. 자, 컬러는 보면은 아주 진한 호박빛, 고도수 버번의 정석적인 그런 컬러가 나옵니다. 꾸덕한 갈색, 확실히 leg가 안 내려옵니다. 안 내려와. Leg만 봐도 그냥 끈적거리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데, 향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향. 일단 고도수답게 코를 찌르는 건 있어요. 뭐 62.75도인데 버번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제가 버번 마실 때 향 맡으면은 아세톤 향 뒤에 캐러멜 냄새가 좀 따라오는 편이 많았는데, 이 부커스는 아세톤 향 뒤에 그 땅콩, 견과류 냄새 있잖아요. 그 고소한 냄새. 그 다음 바로 이제 캐러멜, 약간 오렌지 같은 좀 새콤새콤한 냄새? 예, 저는 그렇게 느껴지네요. 부커스가 땅콩밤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. 고소하고 땅콩 맛이 이제 많이 난다고 해서 땅콩 맛이나 땅콩 향이 그 짐빔 증류소의 특징이라고 하죠. 체리 냄새도 좀 나는 것 같아요. 홍삼 냄새? 아, 이건 아닌가? 곳에 또 알코올 향이 좀 살짝 날아갔는데 그 달달함이 아주 직관적으로 느껴집니다. 저는 향 그만 맡고 마셔보겠습니다. 따끔. 와우. 타격감이 라이언 가르시아의 그 펀치급을 예상을 했는데 체급 자체가 틀려요. 은가누입니다. 은가누. 이거는. 저는 체리 맛이 나네요. 꿀이나 설탕을 그 졸인 듯한 그 달달함을 넘어서 그 꾸덕한 달콤함. 근데 이상하게 아직 그 땅콩을 지금 찾고 있는데 땅콩이 지금 안 느껴지거든요. 그 다음에 그 노아스밀에서 느껴졌던 그 풀떼기 같은 향? 피니시는 대단하네요. 피니시가 엄청 깁니다. 저는 솔직히 땅콩을 잘 못 찾겠어요. 저는 이게 고소한 땅콩보다는 점점 저는 풀떼기 향이 좀 강해지는 것 같은데요. 이게 좀 airing을 시켜야 좀 땅콩이 올라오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땅콩이 안 느껴지는데, 부커스 마시는 이유가 그 땅콩 찾아내려고 마시는 거 아닌가요? 그쵸? 제가 느끼는 맛은 캐러멜, 체리, 달고나, 허브 같은 풀떼기. 부커스는 처음인데 aeration을 해봐야 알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는 부커스는 라이 위스키의 특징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별론데요? 확실한 건 제가 요즘에 마셨던 그 고도수 버번 ECBP나 1792 배럴 프루프 걔네들보다 뭐 두드러지게 맛있다라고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컨디션이 안 좋은 건가?
피니시는 거의 이제 민트 같은 화함. 피니시는 저는 되게 화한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여왕님이 선물해준 글렌캐런 크리스탈과 고급 버번 부커스 한번 뚜따해서 마셔봤는데, 부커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워낙 기대가 큰 버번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기대치에 좀 못 미쳤던 것 같아요. 이런 얘기하면 이제 막 웃거나 이제 막 뭐 지랄병, 꼴값 떤다 뭐 이런 뭐 악플을 좀 예상하고는 있는데, 어쨌든 맛은 있어요. 맛은 있는데 워낙 기대가 커서 그 기대치에 못 미쳤다는 겁니다. 맛은 있어요. 근데 부커스 사 먹을 바에는 그냥 22피나 대체 버번은 많을 것 같아요. 솔직히 그돈씨입니다. 그돈씨. 부커스는 제가 볼 때는 약간 그돈씨. 이번 배치가 맛이 더럽게 없다고 해서 그런지 진짜 맛이 없어서 그 돈 주고 사 먹을 바에 씨발 딴 거 사 먹지. 예. 부커스 잘 마셔봤고요. 일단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aeration 한번 해보고 그때 한번 다시 마셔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물론 맛있는 버번 위스키인데 제가 기대가 너무 컸던 것 같습니다.
With each sip from your lips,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you're kissing me dizzy.